예수님께서 말씀을 증거하셨습니다. 이렇게 증거하다 보니 사흘이 지났다는 겁니다. 놀라운 겁니다. 하루가 아니고 말씀 전하고 또 그렇게 3일을 보냈다는 것은 제가 아무리 읽어도 이건 좀 이해가 잘 안 되는 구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그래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첫째로 알 수 있는 것은요, 예수님은 굶겨 보내지 않겠다는 겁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그들이 예수님에게 4일 동안 이제 말씀 끝났으니까 집으로 가야 하는데 우리 배가 너무 고픕니다 하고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들의 필요를 아셨다는 겁니다. 이게 신앙생활에 있어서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그들에게 충분히 먹을 걸 주었냐면요, 남은 조각이 7광주리가 차게 거두었다 했어요. 7광주리로. 그러니까 풍족히 먹었다는 겁니다. 물론 좋은 음식을 먹었다는 말은 아닌데 보리떡 7개와 물고기 2마리, 누군가가 아직 남아있던 음식이 있었어요. 이 음식을 가지고 기도해서 그 다음에 다 먹고 나서 이렇게 7광주리 남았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언제나 채우시는 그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물론 우리 열심히 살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마태복음 6장 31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이방인은 하나님 없는 자입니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그런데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걸 너에게 더하시리라 했습니다. 이 모든 걸 더하신다. 이게 우리의 신앙의 바탕에 깔려 있어야 됩니다. 창세기도 하나님이 인간이 이 땅에 태어나기 전에 모든 걸 다 준비해 놓았습니다. 하나님 미리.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주님은 갑자기 하늘에서 뭘 떨어뜨린 게 아닙니다. 그들이 가진 것을 축복하셨다는 겁니다. 여기 보니까 보리떡 7개와 작은 생선 2마리인데 현재 우리에게 주어진 이 여건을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이들을 배불리게 예수님께서 하실 때는 특별하게 무언가를 한 게 아니고 여기에 보리떡 7개와 생선 2마리 이걸 그냥 축복하신 거예요. 축복. 보리떡 7개와 생선 2마리를 축복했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이 축복한다는 겁니다. 현재 주어진 것을. 이게 하늘나라 법칙이에요. 뭔가 새로운 게 막 와가지고 달라진 게 아니고 하나님 역사는요, 현재 있는 것을 쓰는 거예요. 연세가 많아도 그 몸을 쓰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모세가 80이 돼도 쓰시고, 그 모세의 지팡이가 뭔 요술 지팡이입니까? 그 지팡이가 왕의 홀입니까? 양을 치는 지팡이, 양을 치는 지팡이, 양 치는 지팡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하나님이 그 지팡이를 가지고 홍해물을 갈라내고 그래서 건너갔습니다. 그 지팡이를 가지고 마지막 홍해를 다 건너가자 다시 지팡이를 내미니까 홍해물이 합쳐서 이 애굽 군대를 전멸시켰습니다. 나중에 아말렉의 공격이 오자 그 지팡이를 손에 잡고 하늘에서 기도하니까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 게 이 지팡이입니다. 지팡이. 하나님은 골리앗을 물리칠 때 다윗의 물맷돌을 사용했습니다. 대단한 무기가 아닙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에게 있는 그것을 쓰신다. 하나님은 베드로의 빈 그물 밤새도록 고기 잡았지만 한 마리 잡지 못하고 거두어들인 이 실망한 그물, 그걸 쓰신 거예요. 말씀에 순종해서 다시 던졌더니 그 그물이 찢어진 만큼 고기가 잡혔다는 겁니다. 이사야 43장 13절에 보니까 과연 태초로부터 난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다. 그래서 예수님도 대단한 가문에서 예수님을 태어나게 하신 게 아니고 몰약한 목수 집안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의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평등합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을 다 귀하게 볼 수 있다면 여러분 믿음의 눈 뜬 거예요. 어제 우리 성탄트리 점화식에 가는데요. 그 점화식에 참석한데 이렇게 제가 보면서 뭐 보니까 시장도 왔고 뭐 다 왔지만은 저는 이들을 다 똑같이 봤습니다. 옛날엔 그렇게 안 봤어요.
여러분 사람 똑같이 봅니까? 다 귀하게. 목사님, 성도님, 시장님 다 귀한 자예요. 한 사람도 여기에 차별할 수 없는 것. 다. 그게 믿음은요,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스구디아만 나오죠. 스구디아. 스구디아가 뭔지 압니까? 식인종들입니다. 가장 악독한 자들입니다. 차별이 없다. 그게 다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는 존귀한 자들이에요. 존귀한 자. 그래서 하나님은 특별히 뭘 사용하냐면요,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십니다. 그걸 예수님이 본을 보이신 거예요. 예수님이 떡 딱 가져오자 예수님께서 나눠주라 해가지고 나타난 게 아니고요, 그걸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의 본을 보이신 겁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실 분입니까? 예수님 기도하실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분이에요. 여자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리라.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 예수님 이꼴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근데 그 하나님이 왜 기도합니까? 하나님이 기도할 필요가 없는 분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본을 보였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13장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긴 게 나오죠. 발을 씻기니까 발은 종들 가운데 가장 낮은 종이 할 수 있는 게 발을 씻기는 건데, 왜 발을 씻깁니까? 하지 마십시오. 막 베드로가 이러니까요. 내가 발을 씻기지 아니하면 너와 상관이 없다. 너희가 나를 선생이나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에게 행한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예수님이 사랑한 모든 사람은요, 예수님이 세례받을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대로 본을 보인 거죠. 전부 다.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라 본을 보였다는 겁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정말 중요한 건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쓰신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오늘 아침에도 여러 가지 우리가 일들을 만나지만 역시 저는 기도의 내용이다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가 하나님이 내 기도를 소중히 쓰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기도를요. 여러분이 왜 기도를 안 하냐면요, 기도가 소중하다고 안다고 생각합니다. 기도하고 난 다음에 낙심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의 종이 여러분에게 이게 선포할 때 한나처럼 주의 종은 함부로 말하면 안 됩니다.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주의 종은. 근데 한나의 기도를 듣고 보고 주께서 내가 간구하는 것을 이루기를 원한다 했습니다. 근데 한나는 그때 이 주의 종을 말을 듣고 내 기도가 응답되는구나라고 믿었습니다. 내 기도가 응답되는구나. 엘리 제사장이 특별한 말한 거 아니에요. 기도했으니까 하나님 응답할 거 아니겠어요? 내 구하는 것이 이루어지기 원한다니까 바로 집에 갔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계집종에게 이루어지이다 하고 갔는데 하나님이 그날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그를 생각하사 잉태하게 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응답입니다. 여러분, 기도를 귀히 쓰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기도에 대해 의심하는 건 죄를 짓는 겁니다.